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부동산 시장의 침체 국면 속에 아파트 분양에 나선 건설사들의 전략도 달라졌습니다. 면적은 중소형이 대세고 특히 방 배치 등을 다양화해 소비자들을 공략하고 있습니다. 민성빈 기자입니다.
영도 혁신도시 지구 옆에 들어설 천육 세대 규모의 아파트 단지 모델하우스 현장. 영도구는 조정 대상 지역이 아닌데다 조망도 좋아 많은 사람들이 몰려 관심을 보였습니다. 팔십사 제곱미터와 백십오 제곱미터의 중소형 면적으로 실소유자들 중심의 청약이 예상됩니다. 팔십사 제곱미터의 경우 방 배치를 여섯 가지 형태로 달리해 생활 패턴에 맞게 소비자들이 선택할 수 있게 했습니다.
네, 바다 조망이 극대화된 평면도 있고요. 자녀방을 특화한 평면, 마스터존을 강화한 평면 등 다양한 평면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연산동 지하철 역세권에 들어설 사백오십오 세대 아파트 단지도 세대별로 특색 있는 공간 배치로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최대 면적인 팔십사 제곱미터의 공간 배치를 역시 여섯 가지 형태로 다양화하는 전략을 내세워 실소유자 공략에 나섰습니다.
주상복합임에도 불구하고 전체적으로 리모델링이 가능한 리모델링 구조를 적용해서 나중에 언제든지 원하는 식으로 바꿀 수가 있다는 점. 그다음에 요즘에 층간소음 문제들이 많은데 그 층간소음에 대해서 이십 퍼센트, 이십, 그, 그런 부분들을 좀 강화했다는 점들이 또 있고요.
특히 연제구의 경우 조정 대상 지역인 만큼 분양 실적에 이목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부산 지역 부동산 경기 침체로 분양 예정이던 일부 재개발 지역이 일정을 수정 또는 포기하는 분위기. 그 속에 과연 중소형 면적과 공간 배치 다양화라는 승부수가 통할지 주목됩니다. MBC 뉴스 민성빈입니다.
혈세로 지어진 강서체육공원 시설이 사실상 방치되고 있습니다. 사람들을 끌어모을 핵심 시설이 없기 때문인데요. 어떤 문제가 있는지 류재민 기자가 보도합니다.
이천이 년 아시안게임 당시 조성된 강서체육공원. 양궁장과 테니스장은 텅 비어있고 인조잔디 곳곳이 파여 바닥이 드러나 있습니다. 이곳은 이천이 년 아시안게임 때 하키 경기가 열리던 주 경기장입니다. 최근 몇 년 동안 이따금 선수 훈련장으로만 쓰일 뿐 하키 대회는 열리지 않았습니다. 수영장과 실내 체육관은 그나마 동호회가 활용하고 있지만 그 외 시설은 사실상 방치된 상태입니다.
도심 외곽에 위치한 데다 사람을 끌어모을 핵심 시설이 없어 빚어진 일. 체육공원역은 오월과 팔월을 제외하면 하루 평균 하차 승객 수가 천여 명 이하로 유동인구가 적다는 강서구청역의 삼분의 일 수준, 삼 호선 역사 중 꼴찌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거의 한산한 분위기죠. 그냥 아예 없었던 적도 있어요. 여기 사람들이 그냥.
때문에 체육공원 활성화를 위해서는 축구 전용구장 건설과 같은 대책이 시급하다는 지적입니다. 프로축구 연고 구단과의 연계를 통해 축구 팬들을 끌어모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부산다운 전용구장을 만들어서 앞으로 국제대회, 뭐 전자의 아시아 경기대회에서 축구를 못했던 경험도 있지 않습니까? 그런 것들도 할 수 있도록 하게 만들고.
부산시와 강서구도 축구 전용구장 설립을 전제로 스포츠타운 조성 계획을 발표한 바 있습니다. 하지만 막대한 사업비가 소요되는 사업이 현실화될 수 있을지는 미지수입니다. MBC 뉴스 류재민입니다.
만취 상태의 이십 대 여성 운전자가 타이어가 펑크난 채 역주행을 하다 경찰에 붙잡혔습니다. 부산경찰청은 어젯밤 열 시쯤 부산의 한 도로에서 타이어가 파손된 차량이 달리고 있다는 일일이 신고를 접수한 뒤 온천동 도로를 역주행하던 차량을 발견하고 운전자 스물여섯 살 A씨를 검거했습니다. 경찰은 A씨의 혈중 알코올 농도가 면허 취소 수준인 영 점 일구사 퍼센트로 나타났다며 A씨를 상대로 정확한 경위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황령터널의 교통사고 발생률을 낮추기 위한 보강공사가 시행됩니다. 부산시는 오는 구일까지 터널 내 차로를 인지할 수 있도록 일 차로는 동서고가로, 이 차로는 문전교차로 방향을 사전에 알려주는 노면 컬러 유도선을 설치해 교통사고 예방을 강화하기로 했습니다. 또 구간 단속 카메라와 차로 변경 단속 시스템의 도입도 적극 검토하기로 했습니다. 부산의 한 경찰서 과장이 부하 직원 등에게 개인 소변통을 치우게 하는 등 갑질을 했다는 의혹이 뒤늦게 알려졌습니다. 부산 모 경찰서 과장은 지난 이천십육 년과 십칠 년 전립선 질환이 있다는 이유로 개인 소변통을 사무실에 놓아둔 뒤 부하 직원 등에게 정리하게 하고 가족 간병과 출퇴근 운전 등에도 직원을 동원한 의혹을 받고 있습니다. 부산경찰청은 해당 과장에 대해 감찰을 벌여 지난해 연말 서면 경고 조치했지만 함께 근무했던 일부 직원들은 처벌 수위가 낮다며 계속 반발하고 있습니다. 부산경찰청이 경찰관 일탈 행위를 막기 위해 이례적으로 관내 경찰서장 전원을 소집해 기강 잡기에 나섭니다. 부산경찰청은 오는 칠 일 박운대 부산경찰청장 주재로 간부회의를 개최해 경찰관 일탈 행위를 분석하고 대책을 논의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